원장님, 진짜 예쁘고 잘생기면 인생이 편하고 잘 풀릴까요?
우리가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가장 먼저 인식하는 게 뭘까요? 당연히 이 얼굴이에요. 실제로 수술 후에 이제 자신감이 생겨서 연애를 시작하기도 하고, 면접에서 당당해져서 좋은 결과도 얻고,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외모가 인상에 영향을 안 준다는 말은 너무 이상적인 얘기라는 걸 가끔 느끼기는 해요. 하지만 동시에 이 외모만 보면 안 된다라는 반론도 있죠. 그래서 오늘은 왜 사람들이 외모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성형을 선택해야 하는지 이 성형외과 전문의의 시선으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름다움의 진심인 남자 성형천재 윤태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사실 요즘 솔로지옥이라든지 유튜브만 봐도 이쁘고 잘생긴 사람들이 인기도 많고 정말 인생도 좀 편하다는 말, 이런 얘기를 저도 보기도 하고 주변에서도 많이 듣는 것 같아서 원장님이 사실 많은 분들의 외모 변천사를 직접 보고 겪으셨을 것 같은데, 진짜 예쁘고 잘생기면 인생이 편하고 잘 풀릴까요?
네. 저도 이제 성형외과 의사로서 이제 외모 변화를 통해 달라지고 싶어하는 분들도 매일 뵙고, PD님 말씀대로 6개월 만에 또 1년 만에 또 다른 수술 하러 오시는 제 환자분들 보면은 달라져 있는 모습도 이제 많이 보게 되는데요. 특히 요즘 20, 30대 분들은 외모를 이제 단순 꾸밈 이걸 넘어서서 삶의 도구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실제로 수술 후에 이제 자신감이 생겨서 연애를 시작하기도 하고, 면접에서 당당해져서 좋은 결과도 얻고, 이제 환자분들이 제가 좀 자존감이 높아진 것 같아요 하면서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외모가 인상에 영향을 안 준다는 말은 너무 이상적인 얘기라는 걸 가끔 느끼기는 해요. 요즘은 이제 SNS나 유튜브, 뭐 AI 필터 이런 것까지 외모가 모든 커뮤니케이션이 전선에 깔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애나 취업, 소개팅, 심지어는 병원 진료까지 이렇게 첫인상이 중요한 순간에 외모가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커지고 있는 게 현실인 것 같아요. 하지만 동시에 이 외모만 보면 안 된다라는 반론도 있죠. 저 역시 그 말에 매우 공감하고요. 다만 이 외모가 우리 삶에 영향을 주는 거는 이제 분명한 사실이죠. 유명한 얘기가 있죠. 이 타인을 외모로 평가하지 말라. 그러나 타인은 반드시 당신을 외모로 평가할 것이다. 이 말이 지금의 현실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외모, 성형, 그리고 진짜 매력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해요. 이 단순히 얼굴을 고치는 성형이 아니고 왜 사람들이 외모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성형을 선택해야 하는지 이 성형외과 전문의의 시선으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가장 먼저 인식하는 게 뭘까요? 당연히 이 얼굴이에요. 그리고 첫인상이 단 1, 2초 만에 형성이 되는데, 놀라운 건 그 첫인상이 오래도록 지속된다는 거예요.
사실 저도 그런 첫인상을 깨트리는 것도 그렇고 정말 이렇게 오래 영향을 미친다는 게 저도 매번 경험하고 있지만 좀 놀라운데요. 원장님이 봤을 때 첫인상이라는 게 단순히 얼굴 이미지에만 영향을 받을까요?
맞아요. 물론 이제 첫 이미지라는 게 여러 가지 이제 복합적으로 딱 다가오는 이미지긴 하겠지만은 어쨌든 우리가 처음 누군가를 만날 때 외모라는 거는 거의 그냥 무의식적으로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래서 이 첫인상이 단순히 이런 순간적인 딱 그런 이미지가 아니고 이후의 인식과 평가에 오랫동안 영향을 준다는 게 놀랍지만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이기도 해요. 이 하버드대에서 진행된 흥미로운 연구가 있는데요. 면접 장면을 한 30초 정도만 보여주고 평가한 그룹이랑 또 한 학기 동안 교수를 직접 수업에서 경험한 학생들의 평가를 이제 비교를 해봤는데 두 군에서 동일한 결과가 나왔던 거예요. 결국 이 처음 본 순간의 이미지가 장기적인 판단에도 영향을 준다는 거죠. 이거는 뇌의 정보 처리 방식과 또 관련이 깊은데요. 뇌는 시각 정보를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많이 받아들여요. 그래서 이 후두엽에 있는 시각 피질, 그 중에서도 이 얼굴 인식에 특화된 FFA는 이제 눈, 코, 입 이런 거리나 균형, 좌우 대칭 이런 것들을 빠르게 스캔하면서 이 사람이 우리 뇌에 익숙한 미인가를 판단하게 돼요. 그래서 뭐 황금 비율을 1대 1.618, 뭐 V라인, 베이비 페이스 이런 기준 같은 게 단순한 유행이 아니고 뇌가 선호하는 구조라는 해석이 가능해요. 이 미디어가 만들어낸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우리가 진화적으로 계속 선호해온 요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또 흥미로운 실험이 하나 더 있는데요. 동일한 범죄자의 얼굴 사진을 조작해서 실험 참가자들에게 이제 보여줘봤는데요. 얼굴이 잘생긴 경우에는 더 낮은 형량을, 험악하게 생긴 경우에는 더 무거운 처벌을 받는다는 경향이 있었어요. 저도 옛날에 뉴스에서도 한번 보다가 이거 준비하면서도 실험이 실제 있었다는 것도 알게 됐는데요. 어쨌든 이게 외모적으로 사회적 판단, 뭐 심지어 도덕적 판단에까지 무의식적으로 영향을 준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예요.
원장님, 그리고 한국에서는 정말 이 외모 지상주의, 외모에 대한 강박이 어느 나라보다 더 심한 것 같은데 한국이 정말 이런 외모 언급이 너무 자연스러워지고 스몰 토크가 돼버린 것 같은데 원장님 어떻게 보시나요?
네, 말씀하신 걸 저도 되게 공감을 하고요. 한국은 외모 언급이 너무 자연스럽게 된 사회인 것 같아요. 첫인사부터 피부가 너무 좋으시네요 라든지 눈이 예뻐요, 코가 오똑하신데 이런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이제 주고받는데요. 외국이나 특히 서양권에서는 이 외모에 대해 언급한 것 자체가 굉장히 무례하게 여겨져요. 왜냐면 그건 상대의 어떤 고유한 영역을 평가하는 행위이기 때문인데요. 한국 사회는 이게 상대적으로 동질성이 좀 높은 집단이에요. 그래서 비슷한 환경에서 비슷한 교육을 받고 얼굴형, 체형 이런 것도 유사한 경우가 많다 보니까 아주 작은 차이에서도 좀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심리가 있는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이게 똑같아 보이니까 작은 차이로 사람을 구분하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외모에 대한 평가도 더 세밀하고 때로는 좀 과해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또 하나는 이제 미디어 영향이에요. 뭐 K-팝 아이돌이나 드라마 주인공들처럼 외모가 뛰어난 인물들이 반복적으로 노출을 되다 보니 우리 뇌는 그게 평균이다 라고 착각을 좀 하게 돼요. 그리고 그 평균에 못 미치면 이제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끼게 되는 거예요. 이런 문화 속에서 외모는 단순한 꾸밈을 넘어서 사회적인 어떤 기본 스펙처럼 인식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뭐 프로필 사진이나 이력서 사진, 뭐 소개팅 앱의 뭐 썸네일 이런 것까지 얼굴이 곧 자기 소개서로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외모가 왜 그렇게 중요하냐는 이런 질문에는 저는 항상 이 얘기를 해요. 외모는 단순히 얼굴의 예쁨, 잘생김 이런 걸 넘어서서 그 사람이 얼마나 자기 관리를 잘 하느냐를 보여주는 지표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누군가가 피부가 깨끗하고 헤어스타일이 단정하고 체형 관리도 잘 돼 있다 이러면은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아, 이 사람은 성실하고 책임감도 좀 있을 것 같아, 자기 관리도 잘한다 이렇게 느끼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후광 효과예요.
사실 후광효과라는 얘기가 많이 듣긴 했는데 정확히 어떤 의미일까요, 원장님?
후광 효과는 어떤 한 가지의 긍정적인 특성이 그 사람의 전반적인 평가에 영향을 주는 어떤 심리학 현상인데요. 외모가 뛰어난 사람을 보면은 우리가 그 사람이 좀 더 친절할 것 같고 또 능력도 있을 것 같고 신뢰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을 받기도 해요. 물론 실제 성격이나 실력은 좀 별개일 수도 있어요. 실제로 외모가 좋은 사람이 면접에서 더 높은 점수를 받거나 고객 서비스 직군에서는 특히 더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다는 연구들도 아주 많아요. 이거는 개인의 편견이 아니고 어떤 인간의 인지구조에서 비롯된 자동 반응에 좀 가까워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후광 효과는 단순히 타고난 외모에만 작동하는 게 아니고요. 스스로 관리를 하고 가꾸는 외모에도 당연히 해당이 돼요. 그래서 피부나 체형, 자세, 말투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하고요. 그래서 결국 외모는 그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 습관, 태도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반영하기도 해요.
그럼 원장님, 사실 원장님께서 성형을 통해서 인생이 달라진 분들을 정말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네.
실제로 외모가 그 사람의 인생을 좀 변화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까요?
그럼요. 저도 이제 성형외과를 선택하게 된 계기 자체가, 물론 저도 불필요하게 이미 예쁜데 막 더 성형하고 막 이런 것들은 저도 되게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래서 실제로 상담 오셨을 때 굳이 할 필요 없는 걸 원하는 분들은 제가 말릴 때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성형을 마냥 한 부분 때문에 나쁘게만 볼 수는 없는 게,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로 성형을 통해서 인생의 방향성이 달라지는 분들도 있어요. 어떤 심각한 콤플렉스를 갖고 있던 분이 그런 콤플렉스가 해결이 되면은 되게 의기소침하고 좀 소심했던 이런 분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되고, 예를 들면은 제가 작년에 이제 눈을 했던 환자분이 이제 올해는 코를 하고 싶어서 1년 만에 내원했는데, 제가 처음 뵀을 때랑 안색에서 느껴지는 그런 표정의 변화나 이런 게 훨씬 밝고 더 긍정적인 기운이 넘쳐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볼 때마다 성형외과 의사로서 되게 뿌듯함을 느끼고요. 그래서 좀 무분별한 성형 이런 거는 당연히 성형외과 어떤 부정적인 측면인 거는 맞는데, 너무 그렇게 불필요하게 많은 거를 하지 않고 본인에게 꼭 필요한 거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방향으로 가면은 성형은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기회를 넓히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방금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예전 성형, 특히 뭐 공장형 성형 이럴 때는 내 얼굴을 부정하는 행위, 무조건 화려하게 바꾸는 것, 자연스러운 걸 해친다 이렇게 오해를 많이 받았는데, 지금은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봐요. 과거에는 이른바 강남인 이런 말처럼 모든 사람들이 뭐 비슷한 눈, 비슷한 코, 뾰족한 턱 이렇게 이제 성형들을 많이 하셨고, 그래서 성형외과 약간 부정적인 이미지도 쓰였는데, 요즘에는 이제 트렌드도 완전히 바뀌어져서 자연스러움, 개성, 특히 본인에게 customize 된 방향으로 본인의 장점을 살리는 방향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눈 성형만 해도 눈이 뭐 단순히 커진다, 뭐 단순히 쌍꺼풀 화려하게 만든다 이런 게 아니고 인상이 좀 더 또렷해지거나 분위기가 좀 부드러운 식으로 바꾸고, 코 성형도 무조건 이렇게 막 티나고 뾰족하고 높고 이런 것보다는 얼굴 전체 비율에 잘 어울리는 라인을 만드는 게 훨씬 중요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술뿐만 아니고 시술, 생활습관 이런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바뀔 수 있는 얼굴들도 많아요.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건 내 얼굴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 거예요. 무조건 고친다 이런 게 아니고 어디를 어떻게 보완하면 내 매력을 긍정적으로 극대화할 수 있을까, 이렇게 설계하는 관점이에요.
그럼 원장님, 성형을 통해서 인생이 정말 다 완벽하게 다 달라질 수 있을까요?
당연히 완벽하게 바꾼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성형은 매력을 보완해 줄 수 있는 거지 없는 걸 만들어주고 이런 건 당연히 아니에요. 진짜 매력은 이 말투, 눈빛, 미소, 뭐 어떤 태도, 그 사람의 분위기, 향기 이런 비언어적인 요소에서 많이 나오고요. 우리가 어떤 사람을 계속 떠올리게 되는 이유는 단순히 어떤 이목구비 이 자체보다는 그 사람이 줬던 어떤 느낌과 에너지 이런 경우가 훨씬 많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은 외형적으로 아주 큰 변화는 없는데 자신감과 태도가 바뀌면서 매력이 확 살아나는 경우도 있어요. 반대로 이목구비는 이제 성형적으로 딱딱딱 완벽하게 정리가 됐는데 어딘가 불안하고 뭔가 어색하고 경직된 분위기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거리감이 느껴지는 경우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매력을 이 쌓아가는 결과물이라고 표현을 해요. 타고나는 게 아니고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가 얼굴에 점점 묻어나게 돼요. 그래서 성형이든 시술이든 그 방향은 내가 더 나답게 보이게 해야지 맞는 거예요. 상담 오시면 이 얼굴로도 예뻐질 수 있을까요? 연예인처럼 예뻐지고 싶어요 라고 묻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제 대답은 항상 같아요. 조화롭다면 누구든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본인 얼굴의 틀에서 거기서 저는 이제 만들어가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본인 얼굴의 균형 그리고 그 분위기가 중요한 거예요. 외모는 이 자존감을 높이는 수단이 될 수가 있어요. 물론 외모는 전부가 아니에요. 하지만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말도 지나치게 너무 ideal한 그런 얘기인 것 같고, 우리는 여전히 외모로 첫인상을 판단하고 관계도 시작하고 가능성을 평가받는 그런 사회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외모는 이게 단순히 타고난 유전자뿐만 아니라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 이게 드러나는 결과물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외모를 자기 존중의 표현이라고 봐요. 잘 설계하면은 자기 존중을 드러내는 건강한 방식이 충분히 될 수 있어요. 매력은 완성된 게 아니고 점점 완성되어 가는 거예요. 지금 내가 가진 외모가 마음이 들어하지 않더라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가꾸고 있냐예요. 예쁘면 기회가 많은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 기회를 유지를 하고 더 발전시키는 건 결국 내 내면의 힘이에요. 저는 이 외모라는 도구를 통해서 삶이 보다 좀 풍요로워지고 자신감이 좀 올라가고 그 결과로 진짜 매력이 피어나는 걸 매일 목격해요. 그러니 성형이든 시술이든 혹은 단순한 꾸밈이든 나답게 빛나기 위한 과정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외모를 위한 노력이 곧 나 자신을 향한 진심이라는 걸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모두가 자기만의 매력을 멋지게 완성해 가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의 외적 내적 매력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성형천재 윤태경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